존경하는 충남도민 여러분, 이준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여러분, 오늘 본 의원에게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데 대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본 의원이 9대 후반기 들어서 의정활동에 의원님들께서 소홀했다라는 그런 진언도 들은 바 있습니다. 저는 전반기에도 그런 적이 있습니다. 다만 그건 개인적인 어떤 사감이 아니고 개인적인 사적인 일이 아니고 나름대로 제 정치적 소신과 교육자적 소신으로서 행동했다라고 널리 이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향후 방방 찾아뵙고 여러분의 이해를 구하겠습니다. 오늘 본의원은 교육자 지금 충남뿐 아니라 전국적인 현안이 된 교육자치제도에 관해서 이 자리에서 여러 번 발언한 바 있지만 이제 다시금 현안으로 떠올랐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 여러 동료 의원님들과 충남도민들의 이해를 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충남교육청 인사비리 사태와 일부 시도교육감의 인사와 관련된 수사로 인해서 일부 교육단체나 언론 등에서 교육감 직선제 폐지를 공론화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할 말이 없을 정도로 교육원으로서 만감이 교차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전국 교육감 중 5명이 수사기관으로부터 수사를 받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교육감 직선제에 대한 제도적 문제점을 드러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구체적인 것은 신문지상에 너무 많이 보도됐고 본의원도 이 자리에서 여러 번 이야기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깊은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민주진영이 당선됐다 해서 직선제 폐지론까지 나왔던 그런 현실도 있고요. 시도지사 러닝메이트로 하자는 얘기도 있고요. 직선제를 아예 폐지하자는 이야기까지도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요즘 교육감 선거가 정치권의 대리양상으로 변질되고 있고 현행 제도로는 훌륭한 교육자도 선거를 치르는 동시에 보훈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어서 교직원 학부모만 참여하는 간선제로 바꿔야 된다는 교육계 일부의 주장도 나왔습니다. 본의원이 볼 때 간선제를 시행하거나 다른 제도를 취해도 비리 문제가 해결되는 건 분명히 아닙니다. 여러분도 그 점에 대해서는 동의하리라고 봅니다.
일부에서는 선거비용 때문에 이런 경우가 나온다 라고 한다면 선거비용을 선거법을 고치면 된다고 봅니다. 대폭 줄이면 됩니다. 우리 옆에 도지사님 그리고 집행부가 계시지만 도지사 역시 시장 군수 역시 금액을 시장 군수는 치를 수 있다고 봅니다. 도지사도 엄청난 비용을 가지고 하고 있는데 과연 그 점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다시금 생각해 봐야 된다. 정말 이런 체제에서 정상적인 개인이 선거를 치를 수 있냐는 우리 모두가 함께 의문입니다. 그래서 선거법에 대해서 고치면 특별한 문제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지방자치에 대해서 더 이상 얘기를 않고 다만 한 가지 첨언한다면 저는 교육자치에 관해서 여러 번 생각하다가 어느 시도지사하고 이야기해 본 적이 있습니다. 부지사 하나에 보좌진 몇 명 가지고 도정을 수행하려니까 너무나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교육감은 단 한 명의 보좌진도 없이 호롤단신으로 도지사의 10배 넘는 인력을 관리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과연 가능할까요? 저는 그래서 법을 고쳐서 적어도 책임행정을 할 수 있는 전문 보좌진을 정무직 보좌진제를 교육감에게도 분명히 주어야 된다. 이 사실을 주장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이해가 된다면 생각을 같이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무리 빨리 하려 해도 시간이 급해서 제가 더 빠른 속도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현안에 대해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찰에서 공부한 적도 있고 교회에 나간 적도 있습니다. 정치인은 진보도 보수도 아닌 중간적 입장에서 정치활동을, 경계선에서 정치활동을 하는 것이 가장 의미 있다라고 제 개인적 소신을 갖고 있습니다. 전교조도 교총도 치우치지 않고 중립적 시각과 사고를 가지고 실천한다고 해봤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흑백의 이분법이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다시금 제 소신을 펴고자 합니다. 정치는 경계선에서 부단히 고민해야 한다는 것이 다시 한번 소신으로 갖고 여러 의원님들과 함께 성실히 노력하고자 합니다. 그간 조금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간 현장에서 볼 때 어느 학교 현장에서 신학기 학교 환경정리를 하면서 바른품성 5운동 도배를 하면서 청년 교사들이 바른품성 5운동 중에 돈 모으기 운동을 하나 넣어야 되겠다라고 깔깔거리면서 환경정리를 했다는 이야기를 현장에서 들었습니다.
또는 국장, 과장, 장학관을 다시 교장으로 보내는 이 정도 가지고 과연 환골탄태라고 할 수 있냐, 이러한 간부 직원들의 고언을 들었습니다. 대한민국 교육계가 좌파, 우파, 교총, 전교조, 대립과 갈등을 어떻게 치유하고 그 다양성을 오히려 승화시켜 교육과정 속에서 학생들의 사고의 폭과 시야를 확장하는 계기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교육위원으로서 앞장서겠습니다. 저희 교육위원 총회에서는 신학기 지역구 전 학교를 돌며 장학사 선발제도 개선과 교육자치 문제 등 전반의 교육 현안을 청취 대화하고 토론하여 대안을 제시하기로 결의하였습니다. 교육계의 온정주의와 하향식 일방통행이 세 번의 거듭되는 비극을 낳았습니다. 본의원은 지금껏 온정주의를 시민이 용서하노라 할 때까지 철저히 배격하겠습니다. 온정주의는 조직을 병들게 하였고 당사자를 끊임없는 나락으로 추락케 하고 상대방의 기화와 자존심마저 빼앗겼습니다. 3만의 조직원에게 허탈감을 안겨주었습니다. 30만의 학생에게는 뭐라고 할까요? 지금까지 김종선 교육감은 억울하다, 깨끗하다, 부끄럽지 않게 살았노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실이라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 내부에 교육감도 얻지 못하는 그런 권력이 존재한다는 말입니까? 정말 많은 생각이 교차하고 여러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정말 충남 교육계가 교육계의 문제점을 선도하는 것을 기필코 끊고 앞으로 전국에서 제일 가는 그런 충남 교육계를 여러분과 함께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